이걸 어떻게 붙어? 왜? 어차피 일반급이잖아. 저거는 숨긴 거야. 뭐라고? 펫의 등급도 숨길 수 있어? 그래! 쟤는 사실 전설 등급이라고! 그래? 쟤한테 한 번 물리면 한 방 컷이야. 그러니까 빨리 숨어야겠어. 아니, 맞서 싸워야지. 뭐해? 냠냠냠냠. 일단 맞서 싸워. 이야! 파이어 들어가! 우와! 이겼습니다. 어? 어떻게 이긴 거지? 아, 제가 그 초록색 이엔을 삼켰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목에 걸려서 죽었나봐. 그래요. 일단 이긴 걸로 하자. 이긴 거지? 알겠어. 그래. 일단은 100 강화를 해보자. 알겠어. 오, 한 1000렙 강화시켰네? 오, 그래. 그럼 다시 한 번 더 전투 들어가자. 그래. 다음은 누구냐? 나와보시라고. 호호. 우리가 다 없앤다. 어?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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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럴 줄 알았어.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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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려 들어가서! 이엔 회오리 건법! 이제 이겼다! 호호! 히히! 와후! 히히히히! 재밌다. 이제 뽑기하러 가볼까? 뭐, 뽑기도 있었어? 이걸 터치해서 뽑기를 하면 돼. 알겠어. 터치해볼게. 띵. 윙, 빠. 신화 등급? 이거는 바로 강화시켜! 강화드! 만렙 강화! 나도, 우리들도 만렙 강화시켜줘! 만렙 강화다! 우리도 이제 만렙이다! 아아아!
와서 다음 상대는 누구냐? 나다. 우후, 치타. 우후. 잠시만 멀리서 보자. 우후. 아니 이렇게 신화 등급을 많이 시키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배 받고 있어. 너 맞아. 든드드. 우리는 일단 당했어. Dragon. Red Dragon. 소용돌이 탭, 소용돌이 파이어 외쳐봐. 알겠어. Red Dragon. 소용돌이 파이어. 파이어. 야, 야, 으아. 하하. 승리다! 어? 마지막 상대가 남았다고? 뭐였지? 마지막 보스 상대가 남아있다고? 완전 조그매. 뭐야, 완전 조그매 보이잖아. 와, 야, 덤벼봐라. 오, 날 조그맣다고 그래. 잉크 스트레시터. 얼마나 강한 거야? <laughs> 그러면 <laughs> 잉크 맛에 덮기요. 뭐하는 짓이야? 잉크 망치죠. 엄청 강하잖아. 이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잉크 소환술. 아까 나왔던 애 뭐야? 쟤는 신화 등급으로 됐어. 쟤 원래 약하던 애였는데. 나 원래 신화 등급이야. 우와. 하지만 파이어. 우와. 예. 꼴리 휘두르기. 하. 아하, 아, 좀 강하구만. 하지만 필살기가 있지. 뭔데? 끝을 내주겠다. 펑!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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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가 감춰졌어. 뭐, 위에 뭐지? 하하하, 거대 피스톨. 에트야!
이제 죽었겠구만. 아니, 제작자 아니야, 아직 안 죽었어. 뭐라고? 잠시만. 그러면 걸 필살기. 하! 뭐야 여기? 하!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려서. 정신 차려라! 차! Fire Dragon Buster! 우와! 이제 정신 차렸겠지? 에휴, 가본다. 우와, 아까 뭐였어? 엄청 대박이었어. NG랑 EN이랑 빼고, 아니, 우리도 좀 칭찬 좀 해줘. 근데 아우, 목이 아프다. 목이 아파? 그러면 필살기 쓰는데 목이 아프다고? 그러면 뭐지? 아, 까먹었더라. 뭐였더라? 자동 필살기가 있어. 그래? 아이, 목소리가 왜 이래? 아이, 이거 NG입니다. 오, 그래. 그러면, 그거를 미리 말하던가!